네, 오늘은 이천십구 년 십이월 중순인데요. 저는 지금 국립전주박물관에 와 있습니다. 오늘은 초겨울임에도 불구하고 아주 날씨가 온화한 편입니다. 따뜻한 햇볕이 내리쬐고 있고요. 하늘도 구름이 있지만 맑은 편입니다. 국립전주박물관 야외에는 많은 석조유물들이 이와 같이 전시되어 있는데요. 어, 저는 오늘 익산 미륵사지하고 제석사지 등에서 출토된 석등 관련된 석조물을 보러 왔는데 모두 옮겨놓은 상태네요. 어, 곧 익산 국립박물관이 개관한다고 하는데 아마 그 박물관으로 옮겨서 전시하기 위해서 지금은 그쪽으로 이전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추정이 됩니다. 어쨌든 국립전주박물관 입구의 정원인데요. 아주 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저 멀리 전주박물관이 보이고 있죠. 근데 여기에 아주 독특한 석조물이 있어서 한번 볼까 합니다. 네, 정읍 무성리에서 출토된 석조물이라고 하는데요. 네, 연화문이 새겨진 사각형 돌입니다. 뭐 돌의 형태로 봐서 비신을 세우기 위한 그런 부재임을 우리가 알 수 있는데요. 측면을 보면 안상을 새겼고 뭐 기둥도 세웠습니다. 아주 잘 취석한 그런 돌임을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상면에 이와 같이 연화문을 새겼는데요. 연화문을 쭉 돌려서 새겼고, 그리고 이 후면에는 다듬은 흔적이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좀 독특하네요. 뭐 파손된 부분도 있지만 앞면과 측면만 다듬고 후면은 다듬지 않았습니다. 아주 정교하게 잘 다듬어진 그런 석조물인데요. 예, 연화문 상면에 이와 같이 사각형 홈을 만들었는데, 이 홈은 일반적으로 이 석조물의 형태로 봐서 비신을 삽입 고정하기 위한 홈인데 홈을 파지는 않았습니다. 이 위에다가 비신을 올렸을 경우 붕괴될 위험이 있기 때문에 이걸 그대로 활용하지는 않았을 걸로 보이는데요. 뭐 이러한 걸로 봐서 이 비좌는, 이 석조물은 비신을 세우기 위해서 제작을 했는데 어떤 이유로 사용되지 않고 그냥 남게 된 그런 석조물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뭐 연화문이나 아니면 측면의 안상 기법으로 봐서 고려시대로도 볼 수 있지만 오히려 고려시대보다는 조선시대에 제작된 그런 석조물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사용하지 않고 남게 된 거라고 볼 수 있죠. 조선시대에 이런 석조물이 많이 있습니다. 뭐 이런 걸로 봐서 조선시대에는 이미 기성품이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비를 세울 용도나 또는 수요가 아주 많았기 때문에 기성품을 제작을 해놓고 필요에 따라서 수급을 했, 실시했는데 이와 같이 사용되지 않고 그냥 남게 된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조선시대에 이러한 사례가 다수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예, 석불 입상이 남아 있는데요. 현재 불두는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연화문이 새겨진 예, 원형 대좌와 그 다음에 불신이 이렇게 남아 있는데요. 조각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근데 하부 원형 불대좌에 이와 같이 측면에 이중의 안상을 새기고 그 상면에 연화문을 새겼습니다. 그리고 다시 원형 받침대 위에 별석으로 제작된 현재와 같이 불신을 올렸네요. 뒷면은 조각 기법이 이렇게 양호하지는 않습니다. 다시 말해서 옷무늬, 옷주름을 새기지 않았는데요. 네, 앞면에 보면 안상, 연화문, 연화문이 이렇게 정교하지는 않지만 볼륨감은 있습니다. 그리고 옷주름이 쭉 올려져 있는데요. 네, 양손을 모아서 무언가를 잡고 있는 듯한 그런 모습입니다. 아마도 예, 뭐 연봉이랄지 연화 줄기를 양손으로 잡지 않았을까 이렇게 추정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예, 전체적으로 조각 상태가 아주 좋은 그런 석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뭐 이 석불은 고려시대로 추정이 되는 그런 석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아주 재밌는 그런 석조물인데 애석하게도 파손되고 활용되지 못한 그런 석조물이라는 점에서 우리 역사와 관련된 그런 이야기를 전해주고 있습니다.